올라가요. 에스 이 방향.
예, 예, 예.
둘.
쟤네 어차피 나중에 내려와야 돼. 내가 봤을 때. 저기 끝까지 잡히는 자리가 아니라서.
한 대.
나이스.
두 대. 하나 다운.
우리 육십 조 계속 체크해야 돼요. 육십.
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혹시 안 보임?
지금 도핑하세요, 님들. 바로 잡으러 갈 거임, 자리.
어, 오케이.
차 버리고. 풀 도핑.
뛰어서? 오케이.
네, 뛰어서 차 못 끌어. 뛰어야 돼.
버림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디, 어디?
어,
저 마무리.
차 필요 없음.
일단, 일단, 여기, 여기. 이 집, 이 집.
노랑?
노란색. 어, 노란색 일단.
고.
뛰어내려, 뛰어내려. 단지 우리가 먹음. 앞쪽 건물, 저 따라오세요. 앞에. 앞에 두 명 있어야 돼, 여기.
옥상, 옥상? 둘둘?
어, 옥상.
네.
둘, 둘, 둘.
여기 응 갈래요.
노랑 둘둘.
음. 나 따라와. 여기 안 털렸다. 오탄도 있네. 파밍 해보세요. 여기 배울이 있을 수도 있어.
오케이.
뒤져보세요. 없다, 없다. 일 층 없다.
나이스.
하나 또 다운.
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네, 육십 육십 쪽 맞고요. 아, 저기 네, 발 앞에 있네. 백오, 백오 건물.
하나.
예, 예, 하나 기절.
Nice, nice, nice.
길리 다운. 둘 다 다운. 둘 다 헤드샷.
Nice, nice. 집 들어간다, 집 들어간다. 저 쏴야 돼, 어톰님. 집 들어가는 거, 뛰어가는 거.